안녕하세요. 인생과 주식의 공통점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듯이 주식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듯이 주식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주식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와는 정반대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아닌가요? 저도 사실 이런 방송을 하게 될 줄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재작년인가요? 비트코인 가상화폐가 언론을 통해서 주목을 받고 무척 시끄러웠을 때 이게 고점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투자를 하지 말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이 된 거죠. 오늘은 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사실 30살까지 주식 투자는 사기나 도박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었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주식을 해서 돈을 벌기보다는 오히려 돈을 털린 것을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틀리지 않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고 뭐랄까요, 변변한 직업도 없이 허드렛 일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것일까 하는 회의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만 보내고 있었는데요. 우연히 인터넷 카페에서 재테크에 대한 글을 읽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뭐랄까요, 자본주의 사회를 그동안 너무나 몰랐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본주의가 뭔가요? 간단히 말하면 돈이 바탕이 되는 사회죠. 하지만 저는 30살이 넘도록 그런 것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학교에서 배울 수도 없었고요. 그래서 저는 미친 듯이 자본주의 사회를 공부했습니다. 정말 그때만큼 많은 책을 읽었던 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읽어왔던 책이라 봐야 소설책 몇 권이 전부였는데요. 그런 소설책들은 시간을 때우거나 위안을 얻기에는 좋을지 몰라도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버는 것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돈과 연관된 책들을 엄청나게 읽었었죠. 아마 1년 동안 수백 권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미친 듯이 말이죠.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을 노트에 하나하나 필기하고 암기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나이는 먹어가고 그렇다고 변변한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 육체적으로 허드렛 일을 하면서 내 인생을 보낼 수는 없다는 생각이 제 마음을 짓눌렀죠. 그렇게 해서 깨달은 것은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저를 억압하고 있었던 고정관념으로부터 벗어나게 됐죠. 지금도 그렇지만 투자라고 해봐야 부동산 아니면 주식이죠. 하지만 부동산은 종잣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선택하게 된 거죠. 마침 그 당시에 펀드가 광풍을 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주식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위탁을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쌈짓돈을 탈탈 털어서 모조리 펀드에 넣었죠. 하지만 저희 생각과는 달리 몇 달이 지나서 미국의 금융위기가 불고 폭락이 시작됐습니다. 그 당시에 너무나 무서웠거든요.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식은땀이 흘러내렸고 입맛도 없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전전긍긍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주식 공부를 시작했죠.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주식을 공부할 수 있는 길이 별로 없었습니다. 기껏 해봐야 책 몇 권이 전부였죠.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동영상을 볼 수 있는 곳이 몇 곳 있었는데요. 그것도 화질도 좋지 않고 별 볼 일 없는 것이었는데 그나마 그런 것을 본다는 것도 참 쉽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2, 3년간 미친 듯이 주식 공부만 본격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건 당했다는 거죠. 그리고 직접 주식 투자에 뛰어들게 된 겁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우량주에 장기 투자를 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얼마 못 가서 단타로 빠져버렸죠. 왜냐면 장기 투자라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를 하려면 최소 1, 2년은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 막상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 내가 투자한 종목은 별로 오르지 않는데 오히려 작전주라든가 테마주라든가 그런 것들은 훨훨 날아가거든요. 때문에 사람이라는 게 마음이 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량주의 장기 투자고 뭐고 일단은 수익을 내는 게 최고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단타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HTS를 보면은 자신도 모르게 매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사실 HTS는 도박장의 슬롯머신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환상에 사로잡혀서 잦은 매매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지만 잦은 매매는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무척 큽니다. 왜냐하면 거래를 할 때마다 증권사 수수료와 세금이 붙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작은 것 같아도 그것이 모이기 시작하면 엄청난 금액이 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죠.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더욱더 단타에 몰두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량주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작전주, 테마주 같은 급상승 종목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어느새 계좌는 깡통이 되기 마련이죠. 아닌가요? 그나마 자신이 갖고 있는 돈만을 투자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은 빚을 졌다면 그 다음에는 답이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없는 일반 서민들에게 주식 투자는 가장 적합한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제대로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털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인생과 주식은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그게 인생과 주식의 묘미죠. 또한 아이러니고 모순이고요. 바로 거기에 해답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전업 투자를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전업 투자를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를 해서 월급쟁이처럼 꾸준히 돈을 번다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손해만 안 봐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적어도 3년에서 5년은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전업 투자자가 돼야겠다고 생각할 때가 상승장일 때일 겁니다. 인생도 상승과 하락이 있듯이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상승장에 올라갈 거라고 해서 진입했다가 오히려 고점에 물리거나 조정이 시작하면서 하락이나 폭락을 맛보게 될 가능성이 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대부분은 직장도 잃고 돈도 잃고 주식시장에서 퇴출되는 거죠. 때문에 절대 전업 투자를 하셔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직장을 열심히 다니시면서 꾸준히 주식 투자를 하는 게 훨씬 현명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로 돈을 잃는다고 해도 직장은 남아있기 때문에 수입은 지속적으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라도 충분히 주식 투자를 해서 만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이 없는 상태에서 전업 투자로 주식 투자를 했다가 돈을 날리게 되면 그 다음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손가락만 빨아야겠죠. 그나마 빚이라도 없다면 만회를 할 기회가 생기겠지만 전업 투자를 하면서 빚을 지고 주식 투자를 했다면 그때는 여러분의 인생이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적어도 전업 투자를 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기본적으로 3년에서 5년 정도는 주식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투자로 경험을 쌓고 연 단위로 수익률이 플러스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전업 투자자로 전업을 해도 늦지 않다고 봅니다. 괜히 누가 주식 투자로 얼마를 벌었네 그런 말만 믿고 전업 투자를 했다가는 후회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일단 꾸준히 공부와 경험을 통해서 실력을 쌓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전업 투자보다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한 이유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전업 투자가는 매달 생활비가 들기 때문에 수익을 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심리적으로 쫓기게 되죠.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주식 투자를 통해서 매달 꾸준히 수익을 올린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다가 투자로 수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손실을 보게 되면 원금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 작전주나 테마주에 더욱더 몰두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원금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회할 욕심으로 빚을 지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더욱 쫓기게 되기 때문에 조금만 조정이 와도 버티지 못하고 매도를 하게 되고, 그것이 잦아지면 어느새 원금은 썰물처럼 빠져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직장이 있다면 원금에서 손실을 보더라도 충분히 조정을 기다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직장에서 월급을 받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훨씬 편안한 거죠. 많은 분들이 주식을 단순히 이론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심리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 있어야지만 주식 투자로 했을 때 수익이 날 확률이 커집니다. 하지만 심리가 불안하면은 투자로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은 그런 것을 역이용하고요. 때문에 일반인들은 전업 투자를 하기보다는 직장을 다니면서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전업 투자라는 게 보기에는 멋있어 보이지만 실생활은 정반대인 경우가 많을 겁니다. 매일 공부해야 하고요. 신경 써야 하고 정말 웬만해서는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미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생활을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인생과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때가 될 때까지 공부와 노력을 지속하면서 기다려야겠죠. 그게 현명한 겁니다.